그냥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아니, 뭐 먹지는 마십시오.
오늘의 친환경 소재는 바로,
뭐야 이거? 대나무잖아.
혹시 대나무 하면 어떤 게 떠오르세요?
판다. 판다가 이거 먹잖아. 그리고 말이 나와서 말이지, 내가 이거 학교 다닐 때 이걸로 많이 맞았거든. 근데 오늘 뭐 이걸로 뭐 하는 건데 오늘?
지나가는 시민 한 분과 대나무로 투호를 해서 이기면 힌트를 알려드릴게요.
투? 던져서 넣는 거?
네, 맞습니다.
오케이. 시민 어디 있어? 저기요! 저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터뷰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이게 또 이게 인터뷰하기가 여러분 쉽지가 않아요. 이게 리얼이야, 리얼. 저분 인터뷰 가능할까요? 그 친환경 소재 뭐 평상시 알고 있는 거 있어요?
아, 그 태양 그 불 해가지고 하는 거.
뭐 태양 뭐요? 아, 태양열.
아.
아, 그 S-오일에 대해서 평상시에 그 어떤 이미지를 갖고 있어요?
부모님이 쓰시는 차 기름? 이런 거 아닌가요?
제가 게임을 해서 이기면은 제가 선물 하나 드리거든요. 한번 참여해 주시겠어요?
아, 알겠습니다.
아, <laughs> 게임을 하는 이유가 대나무로 친환경 사업을 하는 걸 좀 힌트를 얻기 위해서 이 게임을 하거든요. 본인은 이기면 선물을 받고 나는 힌트를 얻고 일석이조야. 던져가지고 많이 넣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야, 연습 게임. 이거 내가 이기겠는데 먼저 하세요. 어? 어? 아니 뭐야? 아, 사기쳤네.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해요? 아, 씨. 이거 한 번 안 들어가면 끝 아니야. 자, 이기니까 소감 어때요?
끝내주네요.
끝내줘요? 에쓰-오일이 끝내줍니다.
네.
에쓰-오일이 뭐라고요?
친환경에서 ESG에서
아, ESG 회사. 야, ESG 회사. 선물 하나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유. 아니, 여기에요?
네, 맞습니다.
대나무도 도대체 뭘 만드는지 철저히 조사해가지고 보고서 올리겠습니다. 가시죠. 야, 이게 뭐야 도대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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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그 대나무로 플라스틱을 대신해서 뭐 물건을 만드는데요?
네. 어, 맞아요.
뭐 어떤 걸 만들어요, 그럼?
칫솔 만들고요.
칫솔이요?
네.
아니, 플라스틱 대신에 대나무로 칫솔을 만든다고요?
네네.
진짜요?
여기.
진짜 대나무네? 와, 진짜 친환경이네. 잘 닦여요?
진짜 잘 닦여요. 아, 직원이라서 그런 거 아니고 진짜 잘 닦여요.
아, 그래요? 아, 신기한데? 대표님 어디 있어요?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이발 닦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일부러 컨셉으로 또, 어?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친환경 oral care 브랜드 닥터노아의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박근호라고 합니다.
아, 우리 대표님. 아, 반갑습니다. 닥터노아는 대표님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진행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플라스틱을 대체할 수 있는 더 지속 가능한 소재 대나무를 이용해가지고 뭐 칫솔을 만든다든가 그런 합성 화학 성분들을 줄여가지고 좀 더 뭐 유기농 친환경 소재를 이용해가지고 제품을 만드는 그런 브랜드를 꿈꾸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개인적으로 궁금한데 마트 가도 친환경이나 유기농만 사세요?
뭐 그러려고 노력은 하죠.
아,
근데 좀 비싸가지고 <laughs>
많이 비싸. 대표님은 평상시에 그 뭐 친환경에 대해서 뭐 실천하고 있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다른 분들이랑 비슷할 것 같아요.
뭐 어떤 거요?
전기 좀 줄이고 물 좀 조금 쓰려고 하고
화장실에 벽돌 2개씩 넣어놓고 막
뭐 그런 것들도 하고.
온 가족이 다 쓰고 나서 마지막에 한 번 내리고.
아, 그 정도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거의 옛날.
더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원래 직업이 치과의사거든요.
에?
그래서 네.
치과 의사예요? 사자 들어가는 거 치과 의사? 아니 생긴 건 전혀 치과 의사처럼 안 보이는데.
아, 그래요?
에?
제가?
대한민국에서 돈도 잘 벌고 그런데 왜 굳이 이거를?
돈을 잘 번다고 꼭 행복한 건 아니니까 더 행복한 일이 이거 하는 거라고.
그럼 왜 이거 하게 되셨어요?
우연히 한 논문을 읽게 됐는데 Prosperity Initiative라는 애들이 쓴 논문인데
발음 좋아. 역시 여기서 이게 딱 이게 학력의 무게감이 실려. Plastic for plastic. 아, 나는 뭐 들어도 모르겠는데.
거기에 논문에 봤는데 이제 그 베트남 탱호아성이라는 데가 있어요.
예.
거기 베트남에서 가장 빈곤한 사람들이 사는 마을이 있는데 이제 거기가 또 동시에 베트남 최대 대나무 생산지예요.
아. 네.
만약에 누군가 그 대나무를 가지고 괜찮은 제품을 만들어서 그 공정무역이라고 들어보셨어요?
공정무역 알죠?
계속 그 대나무를 이제 수입을 좀 해주면 16만 3천 명을 빈곤 탈출시킬 수 있다는 사실 알게 됐고, 아, 이 정도면 내 인생을 바쳐도 되겠다.
대단하네.
그래서 이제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됐어요.
야. 아, 그리고 이 닥터노아랑 에쓰-오일이랑 밀접한 관계가 있네.
네.
일단은 로고가 초록색, 에쓰-오일 초록색, 친환경.
네. 네.
그리고 에쓰-오일이랑 우리 대표님이랑 또 잘생겼어. 미남이야. 에? 아, 쑥스러워하지 말고요.
네. 아, 그건 좀 받아들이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인정할 거 인정해야지. 아, 이게 내가 봐 잘생겼어. 잘생겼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 에쓰-오일이랑 닥터노아랑 ESG의 진심이야.
아, 그건 맞습니다. 감사하게도 에쓰-오일에서 이런 친환경 제품을 지속 가능한 상품을 만드는 그런 회사들을 지원해주고 계세요.
아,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거기에서 지원을 받았죠.
맞습니다. 이 에쓰-오일이 2022년부터 5곳을 공모를 통해서 선정해서 사업 자금이라든가 네트워크 지원 형성금을 지원해주고 있잖아요.
네.
그중에 하나가 닥터노아.
네, 맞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체험 한번 해볼 텐데 체험하기 전에 간단하게 제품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뭐 너무 잘 아시는 것처럼 저희 플라스틱을 대체하는 대나무 칫솔이 있고요.
아, 대나무 칫솔.
재활용 가능한 알루미늄 튜브를 이용한다든가 고체 치약, 가글 제품이 있습니다.
오, 아, 고체 치약. 아, 가글. 닥터노아에 있는 모든 제품이 ESG와 관련이 있다는 거죠.
아, 그럼요.
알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하면은 제가 한번 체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고체 치약 한번 궁금하거든요.
아, 네, 네, 네.
고체 치약 한번, 예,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그러시죠. 그냥 이제 하나를 입에 넣고요.
예. 야, 그냥 사탕이네, 그럼.
네.
와, 아니 진짜 사탕이네.
가지고 다니기 엄청 편해요.
요거요?
입안에 넣고 한번 꽉 깨무세요.
놓고 어떻게 해요?
한두 번 깨물고 이제 문질러 보세요.
이러면서, 예. 거북 나네. 신기하네. 완전히 하악 이런 게 아예 없는 것 같네요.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아니, 뭐 먹지는 마십시오.
치약이 독하잖아요.
네.
그런 게 전혀 없네.
제가 학교에서 예방치약이라는 걸 전공했거든요. 좋은 성분만 가득 잘 넣어봤습니다.
이 대나무 칫솔 있죠? 이 그립감이 장난 아니네.
네. 저희 신경 많이 썼습니다.
너무 가벼워. 너무 가볍고,
세계 3대 디자인 어워드 다 수상한 작품이에요. IF 디자인 어워드, 레드닷 디자인 어워드, 일본 굿 디자인 어워드.
와, 뱉고 싶지도 않아, 치약. 그냥 삼키고 싶어.
<laughs>
와, 이거 해보니까 진짜 내 몸이 친환경이 된 것 같네. 내 몸 자체가 ESG가 된 것 같아요. 와, 대박이네.
뭐 이렇게 하셨는데 한번 그럼 제가 구강 검진까지 한번 해드릴까요?
서비스도요?
네. <laughs> 네.
진짜요? 아, 고맙습니다.
Mess.
아니, 갑자기 닥터 김사부가 되셨어.
네.
야, 이게 본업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야, 좀 무섭다, 갑자기.
아유, 혹시 어디 아프거나 이랬던 데 있으셨나요?
아, 그래요? 아, 이제 뭐 위쪽이 약간 아프긴 한데.
아, 위쪽이?
예.
한번 그럼 제가 한번 살펴볼게요.
예, 아.
전체적으로 아주 크게 나쁘지는 않으신데, 근데 양치질을 조금 구석구석 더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괜찮아요? 아, 그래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이렇게 된 거 양치질 꿀팁이나 뭐 치아 관리 꿀팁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뭐 제일 중요한 거는 닥터노아 대나무 칫솔을 써라.
네. 아, 닥터노아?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특히 우리 하루에 몇 번 양치하는 게 좋죠?
세 번.
근데 잠자기 전에 꼭 하는 게 좋아요.
아, 네 번 해야 되는구나. 아.
왜냐하면 잠을 자게 되면은 타액 분비량이 좀 많이 떨어져요.
아.
그때 이제 가장 세균 활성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잠자기 전에 꼭 닦는 게 좋고요.
아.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글액.
마지막으로 깨알 같은 홍보.
<laughs>
야, 내가 닥터노아를 일찍 만났으면 이게 치아 관리가 튼튼했겠네.
에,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아, 그래요. 지금부터라도 제가 좀 사용 좀 해보겠습니다.
네.
네.
재영님 여기까지 오셨는데 제가 구강 관련 스피드 퀴즈를 낼게요.
스피드 퀴즈요?
그거 맞추시면은 저희 칫솔 20개 드리고, 예, 한 개라도 틀리면 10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개? 콜. 제가 또 자신 있습니다. 문제 한번 내보세요. 네?
네, 그럼 첫 번째 문제는 양치할 때 적절한 치약 사용량은 얼마나 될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짜는 거 아니에요?
땡, 콩알이나 파달 한 반 정도 사이즈로만 쓰시면 됩니다.
아, 진짜요?
네, 두 번째, 치과는 몇 개월에 한 번씩 가는 게 좋을까요?
아, 네. 뭐 10년에 한 번씩 가면 되지 않나요?
에이, <laughs> 너무 같다.
<laughs> 왜요? 그러면 아, 6개월에 한 번씩.
6개월에 한 번입니다. 6개월. 네, 이건 조금 어려운데 Streptococcus mutans라는 <laughs>
아, 네. 이걸 누가 맞춰?
요즘 초등학생들도 알아요.
아, 진짜요?
네, mutans는 무엇을 뜻하는 단어일까요?
아, 이거 처음부터 안 주려고 작정을 했네. 아니, 모르겠네요.
이거는 충치를 유발하는 그 세균 이름입니다.
못 맞췄지롱. 다 틀렸네, 다 틀렸어.
와주시고 또 고생해 주셨는데 칫솔 20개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네. 아, 진짜요?
<laughs> 네.
아, 역시 뭐 이게 친환경 ESG 마음이 넓으셔. 아, 고맙습니다. 앞으로 목표가 있다면
우리만 대나무로 칫솔 이쁜 거 파는 게 아니라 모든 프라칫솔 회사들이 다 대나무로 칫솔 만들도록 해서 대나무 생산지 빈곤 문제를 기업의 방식으로 해결하는 그런 팀이 되고 싶습니다.
또 저희가 닥터노아의 미래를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laughs>
아, 오늘 또 대표님께 주신 칫솔 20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보기란에 클릭하시고 자세한 설명 여러분들 확인하시고요. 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에쓰-오일!
And 닥터노아.
아, 또 깨알 홍보 좋네.
<laughs>